제네시스 빌트인 캠으로 녹화된 영상은 스마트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고객님의 스마트폰에 제네시스 빌트인캠 앱을 설치한 후 차량 내 위치한 유에스비 스폿에 케이블 또는 와이파이 dongle을 장착하여 스마트폰과 연결합니다. 케이블을 이용할 경우 스마트폰의 유에스비 tethering을 활성화합니다. 와이파이 dongle을 이용할 경우 차량 디스플레이의 안내에 따라 비밀번호를 설정한 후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합니다. 빌트인캠 timelapse 기능으로 주행길 혹은 움직이는 풍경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. 차량 디스플레이에서 빌트인캠 상단 메뉴로 들어가 빌트인캠 설정에서 timelapse 녹화 간격을 선택합니다. 설정 후 차량 디스플레이에서 timelapse를 누르거나 머리 위 수동 녹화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면 timelapse 영상 녹화가 시작됩니다. 설정에 따라 녹화의 길이가 다르며 최대 여덟 편의 timelapse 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